경주시는 지난 21일 안강읍 검단 일반산업단지에서 PMC바이오제닉스코리아 신규 공장 착공식을 개최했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주낙영 경주시장, 이동엽 경주시의회 의장, 이상걸 경주상공회의소 회장, 존 키팅 PMC그룹 수석부사장, 이경련 PMC바이오제닉스코리아 사장 등 관계자 100여 명이 참석해 자리를 함께했습니다. 이번 신규 공장 착공은 지난 2023년 5월 경상북도 경주시 PMC바이오제닉스 코리아가 체결한 투자양해각서에 따른 본격적인 사업 이행으로 총 800억 원을 투자해 3만 3천 제곱미터 부지에 플라스틱 첨가제 및 PVC 안정제 생산시설을 조성하는 대규모 프로젝트입니다. PMC바이오제닉스 코리아는 2027년까지 황성동 용강공단에 위치한 기존 공장을 검단산업단지로 이전하고 동시에 생산시설을 증설할 계획입니다. 이를 통해 50여 명의 신규 일자리를 창출하고 연매출 1,800억 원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모회사인 PMC그룹은 미국에 본사를 둔 글로벌 화학기업으로 1990년대부터 경주와 인연을 맺어온 장기 투자기업입니다. 현재 미국, 프랑스, 인도 등 6개국의 생산시설을 운영하고 있으며 세계 시장에서 높은 기술력과 경쟁력을 갖춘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